안녕하세요, PD입니다. 오늘은 한국으로 물건을 보내는 날입니다.
한국으로 물건을 보내는 것을 조금 영상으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한국으로 물건을 보내러 왔는데 꽤나 귀찮은 게 많아졌네요. 일단은 이런 것도 쓰고, 국제 우편, 위험물 신고서 이런 것도 써야 됩니다. 옛날에 이런 거 없었는데. 그리고 인보이스라는 것도 써야 되네요. 그리고 이거는 주소 쓰는 거, 주소 쓰는 것도 써야 되죠. 아니 뭐 이렇게 쓰는 게 많어. 그리고 EMS 통 이런 걸 또 써야 됩니다. 구독자 님한테 보내는 물건 오늘 보내는데 쓸 게 많네요. 일본에서 한국으로 보내는데. 왜 이러지? 너무 빡신데? 점점? 이게 언제부터 이랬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무역 그런 거랑 관련이 있으려나? 아무튼 한번 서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他のものなんか払いますか？
切手とかで払います。
ああ、それ。
<laughs> もしちょっと持ってたりしたら、それ一部だけ切って一部現金とかもできるので、いらないのがあったら持ってきてくださいね。
うん。はいはい。
これには変えられへんって前聞いたことあるんで。
そしたら、1400円ですね。
はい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い、ちょっといただきますね。
はい。
まずこれが領収書と、お控えですね。
はい。はいはい。
お控えね、向こうに届くまでは置いといてくださいね。
はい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いつ頃なんですかね。
早かったら2、3日で届きます。
あ、はい。
ただ向こうが、税関で引っかかって開けられるやつあるじゃないですか。
ああ、ああ、ないでしょ。
あれに引っかかったら1週間ぐらいかかるかなと思います。<laughs> 大丈夫だと思いますけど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出しておきますね。
はい、失礼いたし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이렇게 물건을 보냈습니다. 굉장히 까다롭네요. 제가 워낙에 오랜만에 물건을 보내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까다롭습니다. 왜 이렇게 까다롭지? <laughs> 아까 저 앞에 저기 일본인이 미국으로 물건 보내는 것도 있었는데 그분도 좀 저랑 똑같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딱히 외국인이니까 그런 건 아닌 것 같네요. 많이 덥습니다. 많이 덥고 한데, 구독자님, <laughs> 제가 물건을 너무 늦게 보내드려 너무 죄송합니다. 아무튼 오늘은 아무튼 이렇게 물건을 보내는 거에 대해서 동영상을 찍었는데 솔직하게 굉장히 까다롭고 적을 게 많아서 조금 놀랐습니다. 아무튼 일본에 계신 분들 그리고 한국에 계신 분들, 아니구나, 일본에 계신 한국 분들 한국에 물건 보내실 때 적을 게 조금 귀찮게 많다는 거 한번 인지하시면 좋겠습니다. 원래 알고 계시려나? 내가 늦게 알았나? 아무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여기까지 PD였습니다. 안녕.